안녕하세요. 동작육아지원센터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이랑 뭘 만드는지 혹시 예상되시나요? 오늘은 과자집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거 헨젤과 그레텔이라는 동화 아시죠? 여기에 나오는 짜잔! 이렇게 멋진 과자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만들 과자집은 이렇게 쿠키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쿠키는 선생님이 직접 만들었어요. 근데 뭐가 들어가냐면 첫 번째 밀가루, 두 번째 버터, 세 번째 뭐가 들어갈까요? 어? 아몬드 가루 혹시 아시나요? 그리고 설탕, 계란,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라는 친구가 조금 들어가요. 아몬드 가루가 들어가서 아주 고소한 맛이 나는 쿠키이고요. 얘는 오늘 접착제 역할을 할 아이싱이라는 친구예요. 아이싱은 계란 흰자랑 슈가 파우더 그리고 레몬즙이 들어가 있어서 얘로 이렇게 풀칠하듯이 바르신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꾸며주시면 돼요. 그럼 선생님이랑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일단 과자집은 어려운 활동은 아니지만 이 우리 집도 그렇죠. 기틀을 잘 잡아야 돼요. 이 활동할 때는 집에 있는 부모님이나 보호자분께서 꼭 진행해 주세요. 아이싱을 바닥면에 충분히 발라주시고요. 이렇게 바르신 다음에 삼십을 세줄 거예요. 속으로 삼십을 세볼 건데 그러지 않으면 얘가 어? 넘어져 버려요. 그래서 정확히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삼십을 세워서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완성이 되시면 그 다음에 지붕을 올려주세요. 왜냐면 얘가 아직 아이싱이 굳지 않았는데 그대로 지붕을 올려버리면 지붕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옆으로 무너져 내릴 수도 있어요. 단단하게 굳었을 때 지붕을 올려줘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을 조금 기다리는 동안 이건 옆에다 이렇게 두고요. 지붕을 먼저 꾸며보도록 할 거예요. 여기 있는 토핑 재료들 내가 자유롭게 이용해서 지붕을 한번 예쁘게 꾸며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어떻게 꾸밀지 같이 한번 봅시다.
네, 지붕을 붙이실 때는 네, 지붕이 무게가 있어요. 그래서 기틀 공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꾸민 지붕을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짜주신 다음에 얘를 있는 힘껏 붙이시면 밑에 있는 애들이 무너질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히 올리신 다음에 잡고 삼십 초 이상 가만히 얘가 붙을 수 있도록 가만히 기다려주세요. 자, 친구들이랑 같이 삼십 선생님 한번 세볼까요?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삼십 셌어요. 자, 손 떼볼게요. 자, 그래도 내려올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잘 잡고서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잡고 있어주세요. 아마 집의 온도에 따라서 이 아이싱이 반응하는 게 조금 다를 거예요. 그래서 집을 조금 시원하게 하신 다음에 하는 게 좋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 기다려주세요. 한참 한참 기다려주세요. 과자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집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아이싱이 버티는 게 조금씩 달라져요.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잘 기다려주세요. 우리가 또 십이월이다 보니까 올 한해 우리 가족 어땠는지 이야기 나누시면서 우리 가족에 대한 마음을 여기 한번 표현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과자집을 한번 완성해 봤어요. 어, 여기 앞면에 문도 있고요. 아이스크림, 머시멜로도 있고요. 이렇게 선생님도 글씨도 한번 써봤어요. 행복한 우리 집, 엄마곰, 아빠곰, 애기곰들이 있고요. 그리고 뒤도 한번 볼까요? 뒤에도 이렇게 한번 꾸며봤어요. 그러면 또 옆모습은 또 어떤가요? 이렇게도 꾸며봤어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해서 꾸몄는데 우리 친구들은 나만의 개성을 살려서 자유롭게 꾸며주세요. 어, 주의해야 될 것은 지붕을 올릴 때 바로바로 확 올리면 밑에 있는 기둥들이 무너져 버릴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해주시고요. 그리고 쿠키가 선생님이 직접 만든 거라고 했어요. 두껍게 만들어서 보냈지만 너무 힘을 주거나 하면 부서질 수 있어요. 이동 중에도 조그만 충격에 의해서도 깨질 수 있는데 혹시라도 지붕이 깨졌어요. 어, 어떡해요. 우리 이제 못 만드나 봐요. 아니에요. 지붕이 깨졌으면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아이싱 있죠? 그 아이싱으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한쪽에 잘 놔두세요. 그런 다음에 시간을 충분히 두면은 얘가 또 그대로 모양처럼 굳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깨졌다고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붙이실 때도 어, 나 이거 너무 예뻐. 꾹꾹꾹꾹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부서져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중히 다뤄주시고요. 깨지지 않게 조심조심, 조심조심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헨젤과 그레텔에 나오는 과자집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집에서 활동하실 때 헨젤과, 헨젤과 그레텔 책이 있으시다면 아이들이랑 한번 읽어보신 후에 과자집 만들기 해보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에요. 우리 친구들 일 년 한 해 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요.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기 보내셨을 텐데 이렇게 재미있는 활동하시면서 스트레스 한번 날려보내시고요. 내년에 또 즐거운 모습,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인사할게요. 안녕!